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 제일 부러운 회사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앞에 보시는 SK하이닉스입니다. 올해 임직원 성과급이 무려 일억, 성과급이 일억입니다. 연봉이 아니라 보너스만 일억이에요. 성과급 맛집, 이게 단순히 직원들만 신나는 소식이 아니라 주가에도 불을 붙였습니다. 오늘은 이 성과급 일억 이야기를 주가 흐름과 연관해서 앞으로의 전망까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하이닉스가 발표한 내용 정말 파격적입니다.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를 성과급 재원으로 전액 사용하기로 노사 합의했습니다. 올해 영업이익 약 삼십칠조 원인데 직원 수로 나누면 일 인당 약 일억 원꼴. 게다가 기존의 상한선도 없앴습니다. 대박이죠. 상한선을 없앴다. 그 말은 앞으로 실적이 더 잘 나오면 일억이 아니라 일억 오천, 이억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이러니까 직원들은 신나고 심지어 삼성전자 직원들까지도 우리 회사는 왜 이렇게 안 해주냐 하고 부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노사 합의로 기업 문화 이미지는 좋아지고 내부 사기까지 올라가니 이 회사는 진짜 잘 나간다는 확신을 얻게 되니까 실질적인 주가의 방향이 우상향으로 뻗어 올라가는 것이겠죠. 성과급 일억, 이게 주가랑 무슨 상관이냐면 기업이 직원한테 이 정도 보너스를 줄 수 있다는 거는 실적이 그만큼 좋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겠죠. 실제로 주가가 최근 삼십만 원대 회복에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삼십만 닉스라고 불러야 돼요. 신고가 재도전 분위기가 무르익고, 또 중요한 거는 글로벌 투자은행 UBS가 한마디 또 보탰습니다. 앞으로 이 개월 안에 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는데 지금 삼십만 원이면 사십오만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바라봤죠. 성과급 잔치가 끝나자마자 주가 잔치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이 정도면 성과급은 직원이 챙기고 주가는 주주가 챙긴다는 말이 딱 들어왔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SK하이닉스가 왜 이렇게 잘 나가냐? 그 정답은 HBM에 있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즉 AI 서버에 들어가는 필수 반도체인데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다 이거 없으면 AI 못 굴립니다. 근데 이 시장에서 SK하이닉스가 거의 독점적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AI 열풍이 불면서 이 HBM 가격은 당연히 치솟았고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부족합니다. 이러니 실적 폭발하고 성과급이 일억씩 나오는 거겠죠. 한마디로 AI가 직원 성과급도 올리고 주가도 끌어올린다. 이 공식이 성립합니다. 하지만 SK하이닉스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또 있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글로벌 AI 투자 속도가 꺾이거나 또 환율이 급등하거나 경쟁사 삼성이나 마이크론이 기술 격차를 좁히게 되면 또 주가는 흔들립니다. 전반적인 차트 라인이 어마무시하게 우상향 하늘을 치솟고 있는데 지금의 파동 힘이라면 SK하이닉스는 실질적으로 사십만 원대 탈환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이런 기업에 중장기 투자하면 뭐 에이아이하고 HBM 흐름을 믿는다면 이 눌림목에 분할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SK하이닉스 성과급 일억이라는 핫한 이슈와 주가 흐름을 연결해봤는데 성과급 얘기만 들어도 저도 부럽습니다. 일억이 성과급이라고? 일억? 와, 정말 말이 안 되네. SK하이닉스 직원분들 어디 있나요? JM 주식 딱정리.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